이번 할인기간 프로모션 코드가 소진되어 쓰지 못한 분들을 위해 추가 할인 코드를 공유드립니다. 이 코드는 꼭 써서 할인받으시길 바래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미니 PC예요. 문서 작업, 웹서핑, 영상 스트리밍은 물론 간단한 사진 편집과 코딩 작업까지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어요. 멀티태스킹이 안정적으로 가능하고 512기가 SSD는 빠른 부팅과 앱 실행을 지원해줘요. 운영체제로는 윈도우 11 프로가 기본 설치되어 있어 바로 업무용으로 활용하기 좋고요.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2까지 지원해 최신 무선 연결 환경도 갖췄어요. 초소형 사이즈로 공간 효율이 뛰어나며 HDMI, USB-C, USB 3.0 등 다양한 포트를 통해 외부 기기와의 호환성도 우수하답니다. 소음과 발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이고 조용한 환경을 유지해줘요. 홈오피스, 회의실, 키오스크, NAS 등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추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콤팩트한 크기의 고성능을 담은 에어펌프예요. 기존 모델 대비 25% 향상된 속도로 공기를 주입할 수 있고 최대 150 psi의 압력으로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타이어, 스포츠 용품 등 다양한 제품에 활용할 수 있어요. 디지털 LED 디스플레이로 현재 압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압력을 미리 설정하면 자동으로 주입을 멈추는 기능이 있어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내장형 리튬 배터리는 C타입 포트를 통해 빠르게 충전되며 완충 시 자동차 타이어 4개 정도를 연속으로 주입할 수 있어요. 야간 사용을 고려한 고휘도 LED 라이트가 내장돼 있어서 밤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에어 호스와 다양한 노즐이 함께 제공돼 실용성도 높고 고급스러운 마감과 미니멀한 디자인까지 더해져 감성까지 만족시켜주는 제품이에요. 탁월한 소음 제거 성능과 긴 배터리 수명이 특징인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최대 48데시벨의 능동형 소음 제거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줘서 카페나 버스 안처럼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이 가능해요. 최신 블루투스 5.3을 지원해 더욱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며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에도 delay 없는 안정적인 재생을 느낄 수 있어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8시간 연속 사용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 포함 시 총 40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 장거리 외출에도 든든해요. IPX6 방수 등급으로 땀이나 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귀에 안정감 있게 착용되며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적어요. 터치 컨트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곡넘김, 통화, 음성 비서, 호출까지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요. 세련된 외형 덕분에 스타일리시한 포인트로도 손색없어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정원이나 농작물 관리에 최적화된 무선 가지치기 가위예요. 20V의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굵은 가지도 쉽게 절단할 수 있어서 손으로 자르기 어려운 나무나 덩굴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어요. 수동 가위보다 훨씬 적은 힘으로 사용할 수 있어 장시간 작업 시에도 손목 부담이 적고 브러시리스 모터 특성상 발열과 소음이 적어 효율적이에요. 고탄소강 소재로 만들어진 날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장기간 사용해도 날카로움을 오래 유지해줘요. 무선이라 케이블에 걸릴 걱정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작업할 수 있어요. 보호 잠금 장치와 자동 차단 기능이 적용돼 있어서 안전성도 높고 가벼운 무게로 휴대와 사용도 편리하답니다. 가정용 원예는 물론 과수원이나 농장 등에서도 폭넓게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너무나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차량 청소를 한층 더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차량용 무선 청소기예요. 12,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해 차량 내부의 먼지, 모래, 과자, 부스러기까지 효과적으로 빨아들이고요.
에어펌프 기능까지 겸비한 4in1 멀티 제품이라 활용도가 아주 높아요. 무선 디자인으로 차량 내부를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고 긴 전선을 감거나 꽂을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휴대성과 저장성을 고려한 슬림한 사이즈 덕분에 콘솔 박스나 도어 포켓에 보관하기 딱 좋고 기본 제공되는 다양한 노즐로 좌석 틈새, 송풍구, 트렁크 등 청소 사각지대도 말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먼지통은 투명 설계로 비워야 할 시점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간단히 분리해 물세척이 가능하므로 위생적인 유지 관리도 가능해요. 차량 외에도 가정 내 키보드, 소형 가전 틈새 청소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추천드립니다. 초소형 사이즈지만 1000루멘의 밝기를 자랑하는 키체인 손전등이에요. 자외선 기능이 포함되어 야간 탐사나 위조 지폐 확인 같은 특수 용도에도 적합해요. Type-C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RGB 조명 모드를 지원해 다양한 색상의 라이트를 연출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미니멀한 디자인의 키체인 고리가 장착돼 있어서 열쇠나 가방에 매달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요. 주머니나 손바닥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요. IP67 방수 설계로 비 오는 날이나 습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내구성 있는 메탈 바디는 외부 충격에도 강해요. 조명 모드는 밝기 조절, strobe, UV 모드까지 총 6가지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답니다. 배터리 효율도 좋아서 한번 충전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캠핑, 야외 활동, 비상용 조명까지 활용도가 매우 높아 추천드립니다. 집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깔끔한 커트를 가능하게 해주는 무선 이발기예요. 정밀한 블레이드가 탑재되어 있어서 머리카락을 부드럽고 정돈된 느낌으로 잘라주며 강력한 모터로 빠르고 안정적인 커팅이 가능해요. 무선 방식이라 거추장스러운 전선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사용할 수 있고 배터리 완충 시 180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anti hair pinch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머리카락이 끼는 현상을 방지해주며 안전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소음도 적어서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방수 설계로 물세척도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답니다. LED 배터리 표시등이 있어서 충전 시기 확인도 편리하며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갖춘 전기 이발기로 꾸준히 사랑받는 제품이에요. 급형 진동 모터와 스마트 디지털 기능이 결합된 전동 칫솔이에요. 초당 수만 회의 고속 진동으로 치아 표면과 잇몸 사이까지 효과적으로 세정해주며 전통 칫솔보다 훨씬 높은 플라크 제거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프로 모델답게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남은 배터리 용량, 양치 시간, 현재 모드 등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지능형 치아 표면 인식 기능은 사용자의 양치 습관을 분석해 올바른 양치를 유도해주고요. 앱과 연동하면 통계와 맞춤 피드백도 제공된답니다. 배터리는 완충 시 최대 30일간 사용 가능하고 무선 충전 스탠드도 함께 제공되어 사용과 보관이 모두 편리해요. IPX7 등급의 방수 설계로 샤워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슬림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진동감으로 세련된 구강 관리 루틴을 완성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측면 창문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는 자동 접이식 커튼이에요. 앞좌석과 뒷좌석 양쪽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UV 차단이 뛰어나 여름철 뜨거운 햇빛과 자외선으로부터 차량 내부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줘요. 고밀도 블랙 메쉬 천으로 제작되어 외부 시선을 차단하면서도 차량 내부에서는 시야 확보가 가능해서 안전성도 높답니다. 접이식 디자인이라 필요할 때만 펼쳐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하게 접어서 보관이 가능해요. 차량 내부 온도를 낮춰 에어컨 사용을 줄일 수 있어 연료 효율성도 높일 수 있어 너무 유용합니다. 일상적인 운전뿐 아니라 장거리 여행 시에도 햇빛과 눈부심을 막아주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의 휴대용 사진 인화기로 일상을 기록하고 공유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포토 프린터예요. 무잉크 기술을 활용해 잉크 카트리지 없이도 선명하고 생생한 컬러 사진을 출력할 수 있고요. 전용 앱을 통해 다양한 편집과 필터 기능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AR 기능이 추가되어 움직이는 영상이나 음성을 사진에 연결시켜 새로운 방식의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점이 특히 매력적이에요. 포토 페이퍼는 접착 기능이 있어 벽이나 다이어리에 바로 붙일 수 있고 출력물의 해상도도 높아서 품질 만족도도 높답니다. 소중한 순간을 즉석에서 인화하고 공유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작지만 스마트한 프린터예요. 스마트한 기능과 눈보호 효과를 동시에 갖춘 책상 램프예요. 밝기 조절은 물론 색온도까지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공부, 작업, 독서 등 다양한 상황에 최적화된 조명을 제공해줘요. 눈부심 방지 기술과 플리커 프리 설계가 적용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으며 스마트 센서를 통해 주변 조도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해줘요. 램프는 접이식 디자인이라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필요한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해서 책상 위 어느 위치에서나 사용하기 편리해요. USB-C 포트를 이용해 충전도 간편하고 메모리 기능이 있어서 마지막으로 사용한 밝기와 모드를 자동으로 기억해줘요. 침대 옆 독서 등으로도 적합해서 밤에도 은은하고 편안한 조명을 느낄 수 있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스팀 다리미와 자동 주름 제거기를 결합한 의류 건조기예요. 건조와 다림질을 동시에 해결해주기 때문에 세탁 후 별도 다리미 작업 없이 옷을 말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동으로 스팀을 분사하면서 옷을 건조해주는 구조로 열과 수분을 이용해 자연스럽게 주름을 펴주고 깔끔한 옷맵시를 완성해줘요. 과열 방지 센서와 자동 차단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안전성도 높고요. 물탱크는 탈착식이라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버튼 한 번으로 작동이 가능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스탠드 일체형이라 설치도 간편하답니다. 일상적인 옷 관리뿐 아니라 중요한 외출 전 빠르게 옷을 정리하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한 제품이에요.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